25년도 잘 부탁해. 오늘 눈이 꽤, 꽤 많이 온대요.
울지마! 울지마! 울면 안 돼!
오늘 배추를 한번 뽑아봅시다. 제가 심어서 키운 배추예요.
하, 차, 차.
김치해낼까? 동치미 담그기 성공! 어우 추워. 이 날씨에 배추를 뽑습니다. 진희씨, 눈비가 많이 오는데요? 오늘 눈이 꽤, 꽤 많이 온대요. 그래가지고 얼른 아빠를 도와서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추워. 굿잡! 아, 좋아 좋아. 얼마나 하고 안 가고 있죠? 너무 춥죠? 오늘은 예쁘게 뭐 기록할 수 있는 날이 아닌 것 같아요. 에이, 뭐야? 눈이 굉장히 오는 데서 아빠 혼자 하고 있기 때문에 얼른 도와드려 갈게요. 안녕. 지진씨! 내가
울지마! 울지마! 울면 안 돼!
애벌레도 죽겠다 추워서. 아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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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차! 넘어질 뻔!
조심.
아, 추워라. 우와.
진짜 대박이다.
야, 아빠 오자마자 지금 차가.
한 번에.
와. 온 세상이 하얘. 미쳤어. 아까 배추 뽑고 몇 분 안 지났는데 지금 이렇게 변했어요. 아, 미쳤다. 박진씨, 제가 잼 해드릴게요.
네.
오늘은 우리가
동치미를 담그죠.
이야!
뭐래, 이 아빠?
우리 동치미 담궈봤나요?
응. 아니요?
난 한 번도 안 담궈봤네.
저도 한 번도 안 담가봤어요.
먹을 수 있을까?
<laughs> 잘 담그는 척을 해봅시다!
그럽시다.
하! 오늘 배추를 한번 뽑아봅시다.
갑시다.
우리 오늘 동치미 담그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늘도 공유 안 함.
딴다단다단
딴다란다란 따라라라라라.
아빠, 근데 이제 껍다구들이 추웠나 아주 그냥 쏙 남았네 이렇게.
어? 응. 그렇죠. 얘를 이렇게 추워서 동상이 묵은 것들이야. 그러면서 안에는 단맛이 들어.
응. 그래?
버틴이라고.
어떤 놈을 뽑아볼까요?
놈을 죽여줄까요?
아!
아싸.
합격! 이거 마트에 파는 알배추 딱 그 크기인데?
오, 딱 끼죠.
제가 심어서 키운 배추예요.
얘를 하나씩 하나씩 벗겨주면은 죽어서 저기 한 애들 좀 떼주고 나면은 얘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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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만 하다 아깝다. 그거 멀쩡한디? 야!
알배추로 오늘 동치미를 담글 거예요.
담글 거예요.
얼마나 맛있게요?
동치미 완전 맛있게요!
모르지.
그건 그렇지.
먹어봐야 알지.
<laughs> 가자.
가자.
란다단다란.
야, 갓도 넣어야 돼.
어?
응.
갓이 어딨어요?
갓이 여기 있잖아요.
그래요. 아, 제가 갓이야?
이게요.
왜 우시는 게 안 자고? 피곤하다면서?
대파는 이 작황이 좋지 않으니까 세 개만, 세 개를 합시다.
네! 여기로 가도 되지?
왜냐면 파란 부분은 쓰지 말아야겠어.
응.
파란 부분 따로 요리할 때.
사람은 따주고
응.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이스.
외할머니가 심은 대파!
갓.
추운 겨울에도 잘 자라나고 있었어. 짜잔.
그냥 빨강 놈, 빨강 놈.
그게
갓이 빨간 게 있어?
그래야 색깔이.
어디?
멋이 너무 세부서 안 돼.
응.
맞아.
짱짜장.
짜잔, 짜잔, 짠.
재빠르게 수고한다.
앞치마가 잘 어울리는 찌니씨!
요리를 잘할 것 같이 생기지 않았나?
아주 잘할 것 같아요.
아, 맛은 없어요. 책임 못 져.
<laughs>
일단 우리는 파란 쪽은 안 쓰니까 버리면 안 되고 나중에 다음 요리에 쓸 거니까요.
아, 그럼요. 할머니한테 맞아요.
다 소리.
와우! 무는 여기 있어. 몇 개 갖고 갈까, 아빠?
너무 새까마니까 한 서너 개, 네 개, 네 개.
세네 개? 저희가 보관해둔 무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누가 바람 들었으면은 내쫓읍시다.
네!
밭으로
아,
아주 나쁜 놈이에요, 그놈은.
들으라고 하니까. 자, 절여놓읍시다.
깨끗이 씻어주세요.
흙이 때가 나오는데
아, 좋아요. 제가 아빠를 부려먹는 장면입니다.
입으로만 핥았어요. 입으로.
아, 열심히 하고 있어요. 화이팅!
Yes!
손가락 굵기대로 이 정도 1.5cm 정도로 끌 거야.
손가락 굵기대로?
바람이 좀 조심히.
바람 좀 든 거야? 잘 잘리는데 이건?
한 1.5cm? 그렇죠. 딱 그 정도 딱 좋아요. 그래가지고 좀 따뜻해지면 그거 한번 태워 완전히 계단 막 올라가기 힘들어 부추겨서.
갑자기 큰 고모한테 전화가 와서 바쁜 아빠를 위해 제가 하겠습니다. 두 큰술.
재밌어.
본인 빼놓고 지금 소금했다고 지금 갑자기 이렇게 하시는데?
지금 잠깐 소금은 적대. 지금은 슬비랑 나랑 동치미 담궈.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어머니 누나도 지금 방송에 나와.
아니 내 거 누가 본다고.
<laughs> 화이팅이래. 엄마.
네, 고모 화이팅!
이거 끝나고 다시 전화드릴게요.
응, 알았어. 누나 전화할게.
우린 그런 손맛이라고. 손맛.
아, 숟가락으로 지금 넣었다고 한 거야?
그게 뭔 소리야. 숟가락으로 넣는 가남 타, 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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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좀 추가.
추가.
맛.
맛.
그래. 이게 맛을 좌우하는 거야.
아니.
딱딱 이맹이맹. 그리고 이제 얘를 shake shake.
Shake it, shake it, let's go.
끝.
끝.
1시간.
1시간 절여놔야 돼요.
1시간 기다려주세요.
바이. 할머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어? 채소 따듬는 거예요.
채소 따듬어요? 어떤 채소요?
갓 채소요.
할머니가 심은 건가요?
내가 심긴 거지요.
포즈 한번 취해보세요.
김치에 넣을 거.
김치에 낼까? <laughs>
슬비야, 아빠가 왔다. 아빠가 이제서야 산에서 칼에 연마를 무술 연마하고 이제 돌아와. 짜짜짜.
집 나간 아빠가 돌아왔어요.
보세요. 아빠의 실력을 보여주겠다. 한 수 더 가르쳐주지.
아빠, 먹고 살기 힘들지?
어? 그렇지.
이렇게 이제 나머지 재료들 믹서기에 갈아야 될 거 다 썰어놨어요. 배, 양파, 대파, 이제 마늘.
마늘, 자, 생강, 네,
그리고 여기는 생강, 여기는 이 추가까지 추가했습니다.
예, 추가, 네.
안 갈리나? <laughs> Oh my god.
또 뺀지 없네.
할머니 걸로 하자. 자, 여러분들 재료 간 거 이 채반에 두고요. 떠가지고 걸러줄 거예요. 이렇게. 아빠가 저어주신 걸까요? 세 명이서 합쳐야 할 수 있답니다. 좋아요. 자, 이제 면보에 넣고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놓고 내가 작게 네가 사진 찍으라고.
그래요. 네.
이렇게
할머니가 짜신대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아, 손맛입니다.
맹물 나와.
예. 아, 이제 과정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은데요. 이 풀 쓴 거를 어우, good.
쓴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대파를 넣어줄 거예요. 이게 대파는 써는 거 아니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칼집을 넣어야 된대요. 진짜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 장식!
저 손 깨끗이 씻었습니다.
이제 물이 너무 부족해서 좀 끓여가지고 다시 조금 넣고 마무리할 거예요. 끝!
옥내와
아직.
아니,
저 옥내입니다.
아니요, 옥내.
<laughs> 옥내와
학진이 동치미 담그기 성공!
슬비의 동치미 담그기 성공! <laughs> 맛은 오늘 익지 않아서 못 봐요.
네.
다 같이 뽀글뽀글 올라와서 익으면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
저 가물치 잡았잖아.
엄마 가물치자.
또 백반 정식 같은 거 인 시켜주고.
어차피 살살해서 수저를 비벼주세요. 얘가 어차피 안 뭉개지고 잘 되거든요.
다 왔어요.
타세요. 히히, 사람 없다.
응?
여보세요. 안녕.
내덕 보려고 하네.
응, 감이 아직도 매달려 있네.
그니까.
꽃감이 돼버렸네.
꽃감 좀 따다줘.
나 죽어. <laughs> 나 죽어.
꽃감 많이 열렸네.
꽃감 많이 가.
장감 아주 아주 잘 자란 거. 한다.
여기도 감이 많네.
오늘 좀 쉬자. 오늘 좀 빠른
저번보다 사람이 안 타서 그런가 보다.
옛날에 여기서 파전이랑 막걸리 먹었었는데.
네.
응.
먹는 거.
멋있어, 맑으면서.
응. 근데 멋있긴 하다.
그럼.
등산을 왜 하는지 알 것 같긴 해. 근데 1시간 가면 이말 쏙 들어가겠지? 와, 나이 먹은 것 같아. 멋있어. 귀여운 게 있잖아. 짜잔. 누가 만들어놨지? <laughs> 25년도 잘 부탁해. 눈, 코, 입 있다 여기. 어머나, 눈, 코, 입이다. 아니? 아, 여기 봐봐. <laughs> 안녕. 준희 씨도 간다. 안녕.
잘 나오네.
25년도 행복하세요.
<laughs>